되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평남도 평승을 찾아가니 아랑개화가 전에 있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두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빵긋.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달려보소 달려보소 날 좀 보소. 동리선달 못 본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2018년 10월 27일 여기는 서현 어린이공원. 녹화가 되고 있어요. 녹화.
다음 팀은요, 월요일날 1시부터 하는 판소리 팀이고요. 원래 5분이 하시기로 하셨는데 한 분이 갑자기 쓰러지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세 분만 이렇게 나오셨고요. 네, 왜 안 나오셔요? <laughs> 네, 그 다른 팀은 많이 한 10분, 10분 이렇게 막 여러 분이 나오셨는데 이게 몇 분이 안 계셔서 이 쑥스러우신가 봐요. 자꾸. 네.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판소리 반입니다. 판소리 교실 판소리고요. 마이크.
제 말씀드릴까요?
네.
마이크. 네, 마이크. 다시. 네, 네, 됐습니다. 판소리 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판소리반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진짜 국악 아껴 주십시오.
인생 백년 좀만 간대 사람이 백년을 산다고 하였지만 어찌하여 백년이랴. 죽고 사는 것이 백년이랴. 날 적에도 슬프고 가는 것도 슬퍼라. 날 적에 우는 것은 살기를 걱정해서 우는 것이요, 갈 적에 우는 것은 내 인생을 못 잊고 가는 것이 서러운다. 인생 백년이 어찌 이리 허망하랴.
엊그제 나도
청춘 동안이 오늘 백발이 되고 보니 죽는 것도 설지만은 늙는 것은 더욱 섭네. 인생 백년 벗은 많지만은 가는 길에는 벗이 없네. 장차 이 몸을 누구를 탁하리 차라리 이 몸도 저 폭포수에 의탁하였으며 저 물고기와 옷이 대련만은 아서라 서로 마라 가는 길 오는 세월 인생 무상을 탁하리요. 어와 세상 언님네들 이래 한 말 들어보소. 청춘 세월 허망이 말고 권리를 허여가면서 지내보세.
네, 가운데 있는 분이 공경희 씨, 판교에서 문화해설사님. 이분이 또
김하복.
김화복 씨, 우리 대한민국에서 보물 오종실 고수님, 여기 서현문화 보물입니다. 다음은 우리 토끼달님이 용궁 가서 사기를 치고 왔어요. 뱃속에 있는 간을 빼달라고 통해 한번 말씀하십시오.
근데요, 토끼가 별주부 등에 업혀 다시 세상으로 나오는데 백마주를 반이 지나 적병강을 당도하니 소자청 범주유로다 동산상 달도와 두간을 배회하여 행로행각 함께가 소지노와 월선 주강어부가 무인데 동선자관현후
주월지
간다니라. 자네 등에다 저달을 실어라. 우리 고향을 어서가 황산동명월 내 근산 좋으시고
비술로
돌아더니 오던 강태공은 기수로 돌아들고
흘리놓자
가세요? 우리가 저렇게 수변을
이걸 찍어달라
깡장뛰어 내려 오르는 하는구나.
아이, 손 시렵네.
토끼라는 밑에 갑니다. 다음 우리 공경희 씨.
토끼가 모르는 채라 깡충 깡충 뛰어 올라가니 별주고 기가 막혀.
잘한다, 박수.
여보쇼 대고. 아, 여보 대고.
얼씨구.
나는 죽었다 살겄다 여기까지 어디다 노네. 당신은 그렇게 모르는 채라 가신다 말씀이요. 그래, 아, 어서 간내서 팔이
대가리 많지만
떼어주고 가시오. 가던 토끼가 돌아서더니 욕을 내
돌아보더만 딱까리 퍼붓는데
제비를 붙고 발길을 달려서 뱃속에 달린 나를 어찌 내고
드린단 말이냐.
이런
허더라
이런 허더라 누구 욕망이 미련하라. 누구 욕망 날 갖고 내 미련기 누구 욕망 갖고 영락없이 죽을 걸 내
즐겁게 보면 공기하여
두면 내 목숨이 어찌 살아나리. 되돌아간다.
내가
돌아간다.
간다. 백운 정산으로 내돌아간다.
백운현산으로 드리스 토끼가 돌아갑니다. 우리 공경이님 수고하시고 우리 화봉님 수고하시고 종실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민들 오늘 밤에 다 좋은 꿈 꾸시고, 제가 오늘 전부 영상 제작자 김봉곤이거든요. 유튜브에서 김봉곤만 치시면 그냥 전 세계 방송됩니다.
청바지 빌려 입으신 분도 계시고요.
안녕히 계십시오.
새로 사신 분도 계시고.
고맙습니다.
한 소리만이었습니다.
10월 어느 멋진 날에 첫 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서현 어린이 공원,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도 안가 널 만난 세상.
서현문화의 집 기타방. 여기는 서현. 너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나가 떠나간 뒤 얼마나 흘렸는지 모른다고.
다 같이 불러주세요.
아니 같이 사진 하나 찍고 가자.
예.
살이 많이 빠졌네.
먼저 가?
당신 정말로 사랑해. 여기는 2018년 성남 서현문화의 집 골프회 서현 어린이공원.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일어서.
앞에 저기.